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우선 대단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음, 이벤트에 아주 많은 분들이 어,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요. 어, 한편으로는 좀 죄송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기쁘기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어, 지금 그 한 천이백여 분의 댓글이 달렸어요. 물론 중복되어서 열심히 날마다 다녀가신 분도 있고 하지만은 천이백여 분이 한 분 한 분이 아니고, 어, 날마다 오셔서 응원의 메시지를 놓고 가신 분도 계시고 어쩌다 오셔서 응원의 메시지를 놓고 가신 분도 계시고 중복된 숫자이긴 하지만요. 천이백 분의 댓글이 달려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였죠. 감사드립니다. 음, 제가 준비한 아이들이 좀 소소해서 늘 죄송한 마음인데요. 오늘 이벤트에 당첨하는 이날이 유튜브 생활한 지 오 개월째 되는 날인가 그래요. 시월 십일일에 첫 유튜브를 시작해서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딱 오 개월이네요. 오 개월, <laughs> 오 개월 때 됐다고 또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아직 진행 중인 이천 분 감사 이벤트가 종료되지 않아서 나중에, 어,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어, 그런 자리를 마련해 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이곳에 나와 있는 이 아이들 추첨하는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어, 번호를 좀 매겨놨어요. 아즈텍 일 호입니다. 아즈텍 일 번 얼큰이에 자구가 달려있는 아이, 그리고 매화꽃 화분이고요. 조이 일 번은 조이의, 어, 그 목련, 홍목련이 달려, 홍목련이 그려져 있는 화분 세트입니다. 그 아즈텍 이 번은 좀 키가 작은 아즈텍이어서 화분도 좀 작은 그 장미꽃이 그려져 있는 주홍색 화분이고요. 아즈텍 삼 번은, 어, 그 굉장히 그 뭐죠? 목, 목대가 아주, 어, 기골이 장대한 <laughs> 그런 아즈텍이에요. 삼 번, 어, 그 라일락 화분이고요. 저희 이 번은, 어, 그 수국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 수국 화분이 제일 커서 조이 큰아이를 놓은 것 같아요. 조이가 우리 집에 와서 지내는 동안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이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조금씩 부끄러워지고 있습니다. 아마 시집 가려고 하니까 부끄러운가 봐요. 그리고 아즈텍 얘가 가장 제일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홍, 그 주홍색 화분에 심겨졌네요.
지금부터 이 다섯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천 분 감사 나눔 이벤트 추첨하겠습니다. 총 응모자가 이천구 분이신데요. 이 숫자는 중복된 숫자죠. 어, 한 분이 여러 번 다녀가셨고 여러 번 다녀가실수록 그 추첨 확률이 높은 그런 겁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어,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구독자 이천 분 감사 나눔 이벤트, 어, 먼저 아즈텍부터 추첨하겠습니다. 어, 이름 나오는 순서대로 아즈텍 일 번, 이 번, 삼 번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추첨 들어갑니다. 아즈텍 선물 받으실 분 당첨자 발표합니다. 아, 너무 잘 안 보여서. 바람처럼님, 여정님, 배애심님이십니다. 바람처럼님, 여정님, 배애심님 아즈텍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독자 이천 분 감사나눔 이벤트, 이번에는 두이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두 분이십니다. 추첨하겠습니다. 그림 그리는 집사님, 글랄라님 조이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림 그리는 집사님, 글랄라님 조이에 당첨되셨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께는 축하드리고요. 당첨이 안 되신 분들에게는 어, 다음 기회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신비의 다육정원에서는 이벤트가 계속 진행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